오늘은 종교개혁주일입니다. 개혁과 부흥의 선구자 요시야 왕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개신교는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뭐로 개혁했습니까? 말씀으로요. 우리 장로교는 장깔뱅이 종교개혁을 한 것을 이어받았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의 정신을 살펴보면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입니다. Ad fontes, 본질로 돌아가라, 근본으로 돌아가라, 성경으로 돌아가자라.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의 삶, 신전의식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개혁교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뱅 사상의 특징 중에 하나는 다섯 솔라입니다. 오직 성경으로만 Sola Scriptura, 오직 그리스도로만 Solus Christus, 오직 은혜로만 Sola Gratia, 오직 믿음으로만 Sola Fide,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Soli Deo Gloria. 그 외에도 알미니안 주의자들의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 도르트 신조를 통하여 채택된 기본 원리가 있습니다. 5대 강령이라고 하죠. 인간의 완전한 타락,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 제한적인 속죄, 저항할 수 없는 은혜, 성도의 견인. 진짜 종교개혁의 정신을 이어받으려면 요시야 왕의 놀라운 개혁과 부흥을 살펴봐야 돼요. 첫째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어요. 할아버지 므낫세지요, 아버지 아몬, 아주 악한 왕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 영향력은 그의 어머니 여디다, 그의 외할머니 아다야가 잘 교육한 것으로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을 통하여 배워야 할 것이 있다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나 혼자 정직하게 살아야 무슨 소용이 있노? 의기소침하면 안 됩니다. 나 혼자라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 영혼을 살리는 길이고, 가정을 살리는 길이고, 교회를 살리는 길이고, 이 민족을 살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죄로 인하여 정직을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결국 다윗은 그 혹독한 죄를 이겨냈잖아요. 회개합니다. 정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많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정직하게 대면하시면 하나님이 앞길을 열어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제 문제도 다윗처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왕과 모든 백성이 말씀 따라 살기로 결단하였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요.
최고라는 건 최고. 이게 진짜 경쟁력입니다. 말씀에 위배된 것들 다 제거했습니다. 얼마나 철저하게 지켰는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거 탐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다른 것은 경쟁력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말씀을 지키는 데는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A.W. 토저가 지적한 대로 오늘의 교회는 성경에 제시한 것보다 훨씬 낮은 수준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탄식했습니다. 요시야 왕의 절박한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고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되고 한국교회 성도들의 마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